책 육아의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친절한 안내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등교사 해피 이선생입니다. 오늘은 교육과 관련한 괜찮은 책 한 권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책 제목은 결과가 증명하는 이십 년 책 육아의 기적이며 독서교육 전문가인 서안정님이 집필했습니다. 한경 비피에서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나왔고 책의 분량은 삼백이십 쪽, 가격은 만 육천팔백 원입니다. 책 읽기가 아이들에게 중요하다는 점은 누구나 인정합니다. 그런데 요즘 아이들은 갈수록 책을 읽지 않고 독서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들을 책으로 육아할 수 있는지 이 책을 통해서 자세하게 소개해 보고자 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출발! 이 책의 차례를 보면 들어가며, 시작하기 전에, 파트 일과 파트 이, 나오며, 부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들어가며의 제목은 이십 년 책 육아로 아이를 키우다입니다. 그 일부 내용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육아가 어려운 것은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단 하나의 법칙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일 것이다. 우리 사회는 급격한 변화를 겪고 있고 교육도 마찬가지다. 아이들이 학교 수업을 정상적으로 받을 수 없어 대부분의 수업이 인터넷 강의로 대체되었다. 우리는 과연 이러한 새로운 시대, 예기치 못한 혼란 속에서 어떻게 아이를 키워야 할까? 나는 그 답을 책에서 찾는다. 세상이 아무리 바뀌어도 쉽게 변하지 않을 아이의 성장에 아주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최고의 도구는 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저자는 이십 년 동안 본인의 세 아이를 키우며 어떻게 책의 중요성을 인식했는지 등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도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아무리 세상이 변하고 에이아이 시대라고 해도 책의 가치와 중요성은 변하지 않고 오히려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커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몇 가지의 이야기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파트 일, 책 육아의 시작은 모두 두 개의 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 장, 엄마도 책으로부터 배우다에서는 아이는 나와 다르게 키우고 싶다 일부 내용입니다. 결혼한 뒤 첫 아이를 낳았을 때 아이를 보자마자 처음 들었던 생각은 이 아이만큼은 나와 다른 존재로 키우고 싶다는 생각이었다. 어떻게 하면 내가 바라는 멋진 아이로 키울 수 있을까? 고민 끝에 내가 세운 최초의 육아 목표는 똑똑한 아이로 키우기였다. 그 방법을 찾기 위해 삼천 권이 넘는 육아서를 읽으며 아이를 키웠다. 감사하게도 그러한 과정 속에서 세 아이 모두 사교육 없이 영재원에 합격했고 스스로의 바람으로 국제고와 과학고, 일반고를 거쳐 원하는 대학에 진학했으며 내가 바라던 똑똑한 사람으로 자라고 있다. 우와! 사실 내 아이가 나와는 다르게 좀 더 똑똑한 사람으로 자라길 바라는 것은 모든 부모님들의 공통적인 소망일 것입니다. 그래서 저자는 무려 삼천 권의 육아서를 읽고 책 육아를 통해 그것을 이뤄냈습니다.
참 부럽고 또 존경스럽기까지 합니다. 사실 이게 말이 쉽지 삼천 권이라는 책을 읽는 것 자체도 어렵고 또 아이들에게 적용하기도 어렵습니다. 이 장 지식은 경험을 통해 완성된다에서는 모든 교육의 기초는 어휘다 일부 내용입니다. 모든 교육의 기초는 말, 곧 어휘다. 어휘력이 이해력이 되고 이해력이 사고력이 되고 사고력은 아이큐와 문제 해결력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 또한 어휘력은 연봉과 비례한다는 하버드대 연구진들의 연구 결과도 있고 어휘를 정확하게 많이 알고 있는 것은 다른 어떤 것보다 성공의 요인이 된다는 존슨 오크너 박사의 주장도 있다. 그러면서 저자는 어린 아이들에게 어떻게 어휘 공부를 시켰는지 구체적인 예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어휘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요즘 아이들은 알고 있는 어휘 수준이 턱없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왜냐하면 도통 책을 읽지 않으니까 어휘를 늘릴 기회 자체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본인이 부족한 어휘를 키우기 위해 국어사전을 찾아보는 등의 노력을 해야 되지만 그렇게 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수학 단원평가를 보면 그렇게 아이들이 손을 들어 질문을 많이 합니다. 수학 문제에 이상이 있어 질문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 자체를 이해하지 못해서 문제에서 무엇을 묻고 있는지를 질문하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어휘력 부족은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아, 안 돼!
다음으로 파트 이는 모두 다섯 개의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째, 다양한 영역의 책 읽기. 둘째, 언제부터, 어떻게, 얼마나 읽는 것이 좋을까. 셋째, 몸, 마음, 머리가 자라는 독서 이력. 넷째, 책 읽기의 완성은 독후 활동이다. 다섯째, 책 읽기가 즐겁지 않은 아이들. 먼저 다양한 영역의 책 읽기에서는 이해하는 능력을 키워주는 창작 책 읽기 일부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여자아이들을 위해 자연관찰 책 읽기에 신경을 쓰는 만큼 남자아이들은 스토리가 있는 창작 책 읽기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 주었으면 한다. 공부머리 독서법의 저자 최승필님은 아이들이 읽기 능력과 성적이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으며 읽기 능력을 끌어올리는데 독서가 큰 역할을 한다는 것을 밝혀냈다. 언어 능력이 곧 학습 능력이며 언어 능력은 독서를 통해 길러진다. 맞습니다. 공부머리 독서법은 제가 예전 리뷰 영상을 올린 적이 있으니 참고해서 보시면 됩니다. 아이들에게는 글을 읽고 이해하는 능력을 키워줘야 하는데 바로 창작 책 읽기의 중요성이 여기 있다는 것입니다. 저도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다음으로 언제부터 어떻게 얼마나 읽는 것이 좋을까에서는 언제부터 어디까지 얼마만큼 읽어야 하나 일부 내용입니다. 강연이나 워크숍에서 아이에게 언제부터 어디까지 얼마만큼 책을 읽어주어야 하느냐고 묻는 분들이 있다. 그럴 때마다 나는 역설적이게도 최대한 빨리, 최대한 많이, 최대한 다양하게, 최대한 오랫동안 책을 읽어주라고 말씀드린다. 그러면서 본인이 아이에게 언제부터 어떻게 책을 읽어줬는지 구체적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실 책 읽어주기의 중요성은 제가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짐 트렐리지가 쓴 하루 십오 분 책 읽어주기의 힘 리뷰 영상에서도 언급했습니다. 우리는 흔히 아이가 초등학교에 입학하면 읽기 독립이라는 이름으로 책 읽어주기를 딱 멈추는데, 그 책에서는, 그리고 이 책의 저자는 최대한 오랫동안 책을 읽어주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이 스스로 책을 읽지 않는 경우에는 부모님께서 책을 읽어주면 차츰 아이가 독서에 흥미를 느낄 수도 있습니다. 물론 부모님이 귀찮고 피곤할 수 있지만 우리 아이가 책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늘 책을 가깝게 하기 위해서는 그 정도의 노력은 필요합니다. 이 책의 에필로그에 해당하는 나오면은 특이하게 저자의 첫째 딸이 쓰고 있습니다. 엄마가 책 육아로 열심히 키워낸 첫째 딸은 어느새 성인이 되었어. 엄마가 어릴 적 해주던 책 읽기, 놀이, 독후 활동들을 보니 지금이 내가 이러한 과정을 통해 자라는 거구나. 그때는 이런 활동들을 했었지 하고 새록새록 기억이 떠올라. 엄마는 지금도 가끔씩 말하지. 나를 키우는 데 있어서 독서가 팔알이었다고. 나도 이제는 그 말에 동의해. 엄마, 인생에 한 번뿐인 나의 유년 시절을 아름답고 행복한 시간들로 채워줘서 고마워. 이 드넓은 우주에서 엄마의 딸로 엄마를 만나게 된 것에 무한히 감사하며 첫째 딸 드림. 우와, 완전 감동이죠. 아이가 성인이 되어 부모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다면, 그리고 엄마의 딸이라서 행복하다는 말을 하면 얼마나 뿌듯하고 흐뭇하겠습니까? 그 비결이 바로 책 육아라는 것입니다. 십오 초 요약! 오늘은 독서교육 전문가인 서안정님이 쓴 결과가 증명하는 이십 년 책육아의 기적이라는 책을 소개해봤습니다. 분명 우리 아이들이 고등학교에 진학할 때쯤에는 책을 많이 읽은 아이들이 빛나는 시기가 올 것입니다. 왜냐하면 요즘 아이들은 대부분 휴대폰 게임과 유튜브에 빠져 있어서 책을 멀리하기 때문입니다. 이 책에서 저자는 본인이 이십 년 동안 어떻게 책 육아를 했는지 구체적인 예시와 함께 자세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초등 고학년보다는 유치원, 초등 저학년 학부모님들이 읽어보시면 어떻게 책 육아를 해야 하는지에 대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독서를 꾸준하게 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괜찮은 교육 관련 책이 있으면 지속적으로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초등교사 해피 이선생이었습니다. 안녕.